기분 좋은 주말입니다. 이번 주말에는 모처럼 포근한 봄을 느끼실 수 있겠는데요. 남부 곳곳을 비롯해서 어제는 대전에서도 개나리가 핀 것이 관측됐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중북부를 비롯한 일부 지역에서는 쌀쌀한 곳이 있겠지만 낮부터는 기온이 점차 오르겠습니다. 서울의 경우 낮 기온 영상 13도까지 오르면서 평년 수준을 웃돌겠는데요. 일요일인 내일도 한낮에는 영상 13도 안팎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높은 구름이 간간이 지나는 곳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때문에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대기가 점차 건조해지겠습니다. 이렇게 메마른 날씨가 계속되면 작은 불씨도 크게 번지거나 화재가 발생하기 쉬운데요. 주말을 맞아 등산하시거나 나들이 가신다면 불씨 관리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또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에는 서해안과 내륙 일부 지역에 안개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과 강릉이 영상 13도를 비롯해서 대구 18도 등으로 평년보다 2에서 최고 5도가량 높겠습니다. 또 내일까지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가까이 벌어지는 곳이 있어서 감기 걸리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2.5m까지 일겠고요. 서해상에서는 안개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일요일인 내일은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낮부터 흐려지기 시작해서 오후에 전남 해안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밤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이 비는 남해안과 제주도, 지리산 부근에 집중되겠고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 치는 곳도 있으니까요. 앞으로의 기상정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